서울의 조용한 밤, 새벽 두 시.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고요한 거리를 비추고 있었다. 그때 인기 개그맨 이용식은 긴장된 목소리로 전화를 걸었다. 그의 아내 원혁은 예상치 못한 소식을 전했다. 같이 살면 어떻겠느냐? 우리는 더 이상 맞지 않아요. 그 말은 고요한 밤을 가르며 울려 퍼졌고 이용식은 당황과 충격에 휩싸였다. 그는 두 사람의 관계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끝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이용식은 혼란스럽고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주저하지 않고 원혁의 집으로 향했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미래를 생각하며 부모님의 결혼 허락 조건이 가져올 영향을 깊이 고민했다. 운전하는 동안 두 사람이 함께 쌓아온 아름다운 추억들이 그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들은 함께 웃고 꿈을 꾸며 미래를 계획했지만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한밤중에 한마디로 무너져 내리는 듯했다. 원혁의 집에 도착한 이용식은 문 앞에 서서 심호흡을 했다. 문이 열리자 원혁은 붉게 충혈된 눈으로 그를 마주했다. 그 순간 이용식은 원혁의 눈빛에서 깊은 슬픔과 두려움을 읽을 수 있었다. 아빠, 저희 부모님께서 숨겨온 비밀이 있어요. 결혼 후에 우리가 받게 될 선물이 단순한 금전적 가치만이 아니에요. 원혁의 부모님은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며 백억 원 상당의 선물을 준비했다. 이 선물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다. 이는 두 가족의 결속을 다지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었으며 대중은 이 소식을 듣고 큰 충격과 관심을 보였다. 원혁의 아버지는 개그계의 전설적인 인물로 다양한 사업을 통해 막대한 재산을 축적해왔다. 그러나 그의 재산 뒤에는 오랜 시간 동안 묵혀온 가족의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원혁의 외할아버지는 대기업의 창립자로서 한국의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하는 재벌가의 일원이었고 어머니 또한 금융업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물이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원혁은 자연스럽게 금수저로 태어났고 그녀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 부부의 결합을 넘어 두 가문의 역사와 연결된 중요한 사건이 되었다. 이수민 부모님의 백억 원 선물 소식은 빠르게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퍼지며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냈다. 많은 팬들은 이용식과 원혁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두 사람의 사랑이 더욱 빛나길 바랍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반면 일부 대중은 결혼은 사랑과 신뢰로 이루어져야 한다.
경제적 조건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다. 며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기도 했다. 이용식은 자신의 딸과 사위의 결혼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끼면서도 동시에 부담감을 호소했다. 그는 이렇게 큰 선물을 받는 것은 부모로서의 책임감을 느끼게 한다. 앞으로 두 사람이 이 재산을 잘 관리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지원할 것이다. 라고 고백했다. 그는 또한 원혁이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어 더욱 열심히 살아갈 것이라며 두 사람이 서로를 도와가며 잘 지내길 바랐다. 원혁은 자신의 재벌가 배경을 이해하고 이수민과의 결혼이 단순한 연애의 결과가 아니라 두 가족의 역사와 연결된 것임을 깊이 깨달았다. 그녀는 이용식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재산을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입니다. 라고 다짐했다. 이러한 원혁의 결심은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신랑 수업 백삼십삼 회는 이용식과 원혁의 결혼을 둘러싼 갈등과 화해를 통해 사랑과 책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노력과 가족 간의 배려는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결혼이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가족과의 유대 속에서 더욱 깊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용식과 원혁은 앞으로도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아름다운 부부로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사랑과 이해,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전달하는 귀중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팬들과 대중은 두 사람의 앞날을 응원하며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더 많은 이야기와 추억을 기대하고 있다. 이용식과 원혁의 사랑이 더욱 빛나고 새로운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순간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길 바라며 이들의 이야기는 사랑과 책임의 힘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예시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